사랑하는 아이야 노래 불러라. 사랑하는 아이야 노래 불러라. 어두운 밤에 울리는 종소리 속에 예수님의 음성이 들려옵니다. 사랑하는 아이야 빛이 되어라. 사랑하는 아이야 빛이 되어라. 맑은 하늘 울리는 종소리 속에 예수님의 음성이 들려옵니다. 사랑하는 아이야 내게 오너라. 사랑하는 아이야 내게 오너라. 상가들에 울리는 종소리 속에 예수님의 음성이 들려옵니다. 사랑하는 아이야 노래 불러라. 사랑하는 아이야 노래 불러라. 어두운 밤에 울리는 종소리 속에 예수님의 음성이 들려옵니다. 사랑하는 아이야 빛이 되어라. 사랑하는 아이야 빛이 되어라. 맑은 하늘 울리는 종소리 속에 예수님의 음성이 들려옵니다.
자, 우리 처녀성체 친구들 예쁜 손. 형제자매 여러분, 이 구원의 신비를 합당하게 거행하기 위하여 우리 죄를 반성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과 전능하신 하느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주소서.
주님 자비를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늘에 계신 하느님은 홀로 주님이시로다.
하느님께 영광,
좋은 길로 이끄시는 성령은 홀로 주님이시로다.
하느님께 영광,
세상을 구하러 오신 그리스도님 홀로 주님이시로다.
하느님께 영광,
거룩하신 성령은 홀로 주님이시로다.
하느님께 영광.
그를 위하여 슬피 울 것이다. 그날에 므깃도 벌판에서 하닷 림몬을 위하여 곡하는 것처럼 예루살렘에서도 곡소리가 크게 울릴 것이다. 그날에 다윗 집안과 예루살렘 주민들의 죄가 부정, 죄와 부정을 씻어줄 샘이 터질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깊이 새겨들어봐요. 희망과 큰 즐거움을 갖게 하는 그 말씀.
종도 자유인도 없으며 남자도 여자도 없습니다. 여러분은 모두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하나입니다. 여러분이 그리스도께 속한다면 여러분이야말로 아브라함의 후손이며 약속에 따른 상속자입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자, 우리 오늘 첫영성체하는 친구들 오늘 예수님의 말씀 잘 듣고 자, 기억하여 그 다음 어떻게 하라고? 그래, 행할 수 있는 말씀이 될 수 있는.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그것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고 엄중하게 분부하셨다. 예수님께서는 이어서 사람의 아들은 반드시 많은 고난을 겪고 원로들과 수석사제들과 율법학자들에게 배척을 받아 죽임을 당하였다가 사흘 만에 되살아나야 한다 하고 이르셨다. 예수님께서 모든 사람에게 말씀하셨다. 누구든지 내 뒤를 따라오려면 자신을 버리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한다. 정녕 자기 목숨을 구하려는 사람은 목숨을 잃을 것이고 나 때문에 자기 목숨을 잃는 그 사람은 목숨을 구할 것이다.
십시오.
그래, 우리 친구들이 지난 십 주 동안 처녀성체를 준비를 했습니다. 뭐 예전하고 다르게 뭐 집중교리나 아니면 뭐 가정교리를 하지 않고 어, 우리 아이들의 상황과 또 시간의 배려에 근거해서 주일미사 끝나고 나서 어린이미사 끝나고 난 다음에 교리를 열 번의 교리를 했습니다. 또 미사도 한 번도 빠지지 않은 친구가 여덟 명입니다. 저는 이 여덟 명의 친구가 가장 정말 하느님이 보시기에 뭐 다른 친구들도 열심히 했지만 하느님이 보시기에 참 이뻐 보이지 않을까. 어른들이야 뭐 책임성 있게 삶을 살아야 하는 사회생활을 하다 보니까 그러겠지만 초등부 어린이가 새벽에도 물론 아이들에게 손을 들어보라고 하니까 자기가 아침에 일어나서 나온 친구 그러니까 한 명도 없었습니다. 그렇긴 하지만 부모님이 깨울 때, 어릴 때 얼마나 이 잠이 중요합니까? 깨울 때 또 투정 부리지 않고 열 번의 미사를 한 번도 빠지지 않고 나왔다는 것. 이것만으로도 예수님을 따르고자 하는 아이들의 마음을 잘 드러낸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상희야, 너가 시킬지 몰랐지, 널. 상희는 어떻게 열 번 동안 한 번도 안 빠지고 어떤 마음으로 함께했어? 그냥, 그냥 왠지 그냥 해야 될 것 같아서? 네. 기쁜 마음으로 했니? 아니면 어제 막 두 시간 동안 예행 연습할 때 상희가 좀 되게 힘들어 보였는데 어떤 마음으로 했어? 솔직하게 우리 진호처럼 시간이 많아서 했대잖아, 진호는. 넌 어떤 마음이었니? 잘 모르겠어? 가슴이 터지겠다, 지금. 자, 우리 상희를 위해서도 박수 한번 쳐주세요. 내가 한마디 하고 싶다. 내가 처녀성체 교리를 할 때 난 이런 마음으로 했어요. 정말 우리 엄마, 아빠, 우리 친구들에게 나의 이런 마음을 좀 표현하고 싶어요. 없어? 승혁이, 무대 채비 돼야지. 어? 미사할 때랑 교리할 때는 열심히 했는데 넌 어떤 마음으로 한 것 같아? 그래, 처녀성체 받기 전에 까무러치겠다. 박수. 자, 박수 한번 쳐주세요. 네. 뭐 다른 거는 절대 잊어버, 잊어버리더라도 이것만은 절대 잊지 마라. 이렇게 얘기했던 게 이거예요. 자, 읽어봐. 시작. 자, 부모님들과 우리 친구들이 잘 들을 수 있도록 시작.
그래, 진호야. 또 우리 친구들의 마음속에 절대 이걸 잊지 않도록. 어, 우리 학교 교육에서의 가장 큰 맹점은 기억은 하게 하는데, 외우게는 하는데 실천은 부족한 반분만인 교육을 하는 게 너무 안타깝습니다. 실제로. 그래서 우리 성체성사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이것을 실천하는 것이 아닌가. 예수님의 몸을 받아 먹었으니 나도 실천하는 것. 그래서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이걸 절대 잊지 않도록 다시 한번 예수님의 최후의 만찬, 그리고 언제 기억하여 행하여라 하셨는지 머릿속에 평생 잊지 않을 수 있도록 이날 가장 중요한 날 다시 한번 이걸 각인시켜 주려 합니다. 자, 우리 친구들, 이 영상은 실제로 예수님께서 돌아가시기 직전 하셨던 최후의 만찬의 영상이니까 잘 보고서 여러분도 교리 지식으로 배운 것만으로 끝나지 말고 그걸 내 친구, 내 가족, 나의 이웃들에게 실천하는 친구들이 되도록 그런 마음으로 정성을 다해서 마음을 다해서 보도록 해라. 줄 수 있도록 우리 다 같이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첫 번째 이 기억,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는 이 첫 번째 아주 아름답고 소중한 날, 우리 아이들의 삶의 실천이 주님의 은총으로 함께 할 수 있도록 기도하는 마음을 함께 해야 되겠네요. 이제 하느님께 이런 마음을 다짐하는 약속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조유나 베로니카, 이유나 안젤라, 신채연 클로틸다, 이윤호 도밍고, 김재희 엘리사벳, 이지민 크리스티나, 예행 연습했던 대로 애들은 애들이네요. 어제 두 시간 연습했는데 다 까먹었어요. 다시 차렷. 예수님께 인사.
하느님께 드리는 약속.
약속!
여러분은 오늘 무엇을 원합니까?
첫영성체를 원합니다.
첫영성체란 무엇입니까?
처음으로 예수님을 제 몸과 마음에 모시는 것입니다.
영성체를 하면 어떻게 됩니까?
예수님과 함께 살게 됩니다.
여러분은 예수님과 함께 살기를 원합니까?
예, 원합니다.
인사. 자, 이제 자리로 돌아가세요. 자리로 돌아가세요. 모두 일어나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시다. 자, 우리 친구들 예쁜 손. 자, 이제 예수님께 마음을 다해서 예수님의 말씀을 잘 알아듣고 공부하고 또 교리를 통해서 배웠으니 이제 이것을 실천할 수 있는 신앙인이 되도록 정성을 다해 하느님께 기도합시다.
오늘 첫영성체를 하는 어린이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참 좋으신 예수님, 저희가 마음을 다해 주님을 기다렸어요.
아버지, 저희 기도를 꼭 들어주세요.
첫 영성체를 할 수 있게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을 위해 기도드립니다. 사랑이신 예수님, 저희들에게 예수님을 알려주시고 사랑을 전해주신 모든 분들에게 예수님께서 은총과 축복을 내려주시어 행복하고 평안하게 해주세요.
아버지, 저희 기도를 꼭 들어주세요.
지난 시간 동안 첫영성체 어린이들을 이끌어주신 하느님 감사드리나이다. 이 어린이들이 주님의 말씀에 따라 배우고 느끼고 체험한 것들을 이제 머릿속에 기억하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이웃에게 실천하고 친구들에게 전하고 몸소 살아갈 수 있는 행하는 신앙인이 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소서.
머금고 고이 자라납니다. 주님 은총 감사해 저는 무엇 드리리.
사랑하는 예수님, 저의 향기 받으셔요. 저는 주님 노원에 올린 의의 문, 사랑하는 예수님 받아.
저희가 지금은 남북으로 갈라져 쓰라린 시련을 겪고 있으나 주님께서는 불가능을 모르시며 흩어진 이들을 하나로 모으시니 주님의 오묘한 섭리로 저희가 민족 통일의 희망을 키워가게 하시고 저희도 주님을 찬미하며 노래하나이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도다. 온 우리의 주 하느님, 하늘과 땅에 가득 찬 그 영광, 높은 데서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 찬미 받으소서.
스스로 원하신 수난이 다가오자 예수께서는 빵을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쪼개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줄 내 몸이다. 저녁을 잡수시고 같은 모양으로 잔을 들어 다시 감사를 드리신 다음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마셔라. 이는 새롭고 영원한 계약을 맺는 내 피의 잔이니 죄를 사하여 주려고 너희와 모든 이를 위하여 흘릴 피다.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신앙의 신비여
십자가와 부활로 저희를 풀어주신 그리스도님, 저희들을 구원하소서.
아버지, 저희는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기념하며 생명의 빵과 구원의 잔을 봉헌하나이다. 또한 저희가 아버지 앞에 나와 봉사하게 하시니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청하오니 저희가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받아 모시어 성령으로 모두 한 몸을 이루게 하소서. 주님, 온 세상에 널리 퍼져 있는 교회를 생각하시어 김재희 엘리사벳, 신승혁 프란치스코, 영수연 헬레나, 배은수 제나이스, 임채원 라파엘라, 이유진 비비안나, 박경덕 레오, 용서할 수 있는 참 실천과 행함이 있는 어린이들이 되도록 이들을 이끌어 주소서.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아버지께 기도드리오니. 자, 우리 처녀성체 친구들 영성체를 하니까 이제 다 같이 성체와 성혈, 거영성체할 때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와 함께.